예, 안녕하십니까. 곽전무입니다. 2017년 K7 앞방 사고 입고됐습니다. 전면부 손상이 좀 많고요. 앞에 전면 유리도 깨졌고, 그리고 에어백도 다 터졌습니다. 정확한 파손 부위는 일단 뜯어봐야 되겠지만, 앞범바, 본넷, 좌우 라이트, 라제다 콘덴서, 펜, 그리고 좌우 휀다, 안개등도 안개등 운전석 거 하나 살았고 조수석 거는 살았을 것 같고, 휀다 좌우 다 교체를 해야 되고, 이런 경우 프레임도 좀 돌아갔기 때문에 프레임도 교정 작업해야 되는데, 엔진을 내리고 작업할지 엔진 올린 상태에서 할지 그거는 일단 뜯어봐야 되고요. 그리고 안에 에어백, 듀얼 에어백, 무릎 에어백까지 다 터졌습니다. 다행스럽게도 시트 에어백 안 터졌네요. 옵션은 차량은 괜찮은데 시트 에어백까지는 아직 안 터졌습니다. 수리 가능하실 것 같고요. 이 차량도 수리 과정 영상 계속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